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아시아 플로라이더 챔피언도 했었고요. 각종 대회에서 우승한 플로라이더 인공 서핑의 고인물 중에서 고인물 송대장입니다. 벌써 이제 따뜻한 오월이 돼서 플로라이더 인공 서핑 시즌이 돌아와서 제가 직접 타고 있는 로그 플로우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플로우보드를 좀 제가 안 탄 지 좀 됐습니다. 그래서 오월달이라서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올해 본격적으로 다시 타려고 어, 계획 중에 있습니다. 로그 플로우보드는 여기 나와 있는 로그 플로우보드 칠 세대 모델이고요. 이 모델은 삼십구 인치 유니버스란 모델인데요. 브이지 테이프가 들어가 있는 거고 제가 타는 모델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이 모델을 제가 쭉 타왔을 때의 느낌은 되게 가볍고 어, 뭐랄까 날카롭다 그럴까, 어, 예리하다 그럴까, 미세하다 그럴까, 그러니까 디테일이 되게 살아있어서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떠한 기술적인 트릭 같은 것들을 잘 받아주는, 정확하게 그래서 디테일하게 기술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보드고, 무게도 상당히 가벼워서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모델, 몇 가지 모델 타봤지만 저는 이 모델로 계속 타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뭐 괜찮고요. 또 top sheet는 브이지티 top sheet라서 좀 더 섬세한 내가 원하는 힘, 프레스, 발목을 스냅을 쓰는 것들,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정확하게 전달이 되는 모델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델 되게 좋아합니다. 가운데의 쉐입도 적당한 넓은 쉐입에서 물레랑 뭐 어떤 트러블이 생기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너무 와이드해서 둔탁하거나 그러지도 않고, nose tail의 키커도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어서 다양한 트릭, 플립 계열의 트릭들을 할 때도 먹고, 낮으면 낮게, 높으면 높게, 멀리면 멀리, 짧게 짧게, 많이면 많이 돌리고 정확하게 반응하는 보드가 바로 유니버스 브이지티 삼십구 인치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삼십구 인치, 사십 인치가 나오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칠십삼 정도의 키여서 너무 긴 거는 좀 둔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삼십구 인치짜리 쓰고 있고요. 요새 뭐 추세적으로 사십 인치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체형에도 사십 인치짜리 쓰시는 분도 많이 있고, 저보다 큰 분들은 이제 사십 인치 쓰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저 같은 체형이라든지 스케이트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짧은 거 쓰시는 것도 괜찮고, 여성분들 아이들은 삼십구 인치 쓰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플라망고 디자인 이런 것들 여성분들 좋아하고요. 이런 모델 있고요. 브이지티 그립 테이프가 들어가 있어서 베이스와 top이 같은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이런 모델들도 있고요. 사이즈는 전 모델 다 삼십구 인치, 사십 인치 나오니까 여러분들 성향에 맞춰서 보시면 되고요. 호랑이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top sheet에 보시면은 에바 top sheet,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에바 top sheet고, 브이지티가 조금 더 고급 그래픽도 들어가고 좀 더 고급 top sheet라고 보면 되고, 에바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top sheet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바가 아무래도 조금 튼튼한 면에서는 에바 top sheet가 조금 더 튼튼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델은 Enjoy Your Wave라고 해서 이런 웨이브 파도 웨이브가 도형화되어 있고요. 로고 로고가 있고 좀 깔끔하게 블랙 화이트 계열로 깔끔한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디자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스컬 디자인이고요. 해골 또 좋아하시는 분들, 매니아분들이 있으니까 해골의 브이지에이티 모델, 에바 모델 있습니다. 로그 플로우보드는 뭐 플로우보드 좋은 것들이 많이 있죠. 뭐 마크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좋은 보드들이 많이 있지만 로그 플로우보드도 괜찮고, 특히 가격대가 사십만 원 후반대에서 오십만 원 초반대니까, 그리고 보드코리아 오시면 바로 구입이 가능하시니까 가격 대비 성능으로는 어, 되게 괜찮은, 또 제가 많이 타봤, 타봤기 때문에 즐겁고 재밌게 다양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 보드가 로그 플로우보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고양이 cat 모델이고요. 우주의 고양이 모델 컨셉으로 잡은 디자인의 브이티 모델입니다. 자, 이상으로서 다양한 칠 세대 로그 플로우보드 모델을 보았고요. 브이제이티 그립이 들어간 모델은 조금 더 민감하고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전달해준다. 그리고 조금 더 얇고 좀 더 가볍다. 에바 폼은 좀 더 튼튼하고 좀 안정적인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에게 에바 어, 폼의 어, 보드를 추천해 드립니다. 또 제 성향은 그렇고요. 이건 개인적인 거고, 또 타시는 분마다 또 에바가 또 잘 돼, 트릭이 잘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여러분의 선택에 맞춰서 마음에 드는 것들 제품 선택하시면 즐거운 인공 서핑, flow riding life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